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설장구 휘모리 마지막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배우셔야 될 가락이 많지만은 그래도 어렵지 않은 가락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좀 빠르게 그리고 여러 번 반복해서 치는 가락들이 많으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번 시간에 저희 채발림 한번 배웠죠. 채발림 하고 나서 마지막에 덩, 따다닥 치고 나서 그 다음 가락으로 해서 오늘 휘모리를 아주 끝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가락 덩, 따따따 치고 나서 따쿵, 쿵따궁 한 번을 먼저 치고요. 그리고 덩, 따따, 쿵따쿵을 여덟 번을 치겠습니다. 덩, 따따따, 따쿵, 쿵따쿵, 덩, 따따, 쿵따쿵, 덩, 따따, 쿵따쿵 해서 덩, 따따, 쿵따쿵을 총 여덟 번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연결 보여드릴게요. 이후에는 따쿵, 쿵따쿵을 총 여덟 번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가락 궁다다다 궁따쿵입니다. 한번 쳐볼게요. 궁다다다 궁따쿵. 궁다다다 했을 때는 따를 치지 마시고 끝에만 장구 끝에 다다다 그래서 궁다다다 궁따쿵 이렇게 치시면 되겠습니다. 궁다다다 궁따쿵 여덟 개. 그러면 다시 순서 말씀드리면은 덩 따따따 따쿵 궁따쿵 덩 따다 궁따쿵 여덟 개, 따쿵 궁따쿵 여덟 개, 궁다다다 궁따쿵 여덟 개 한번 붙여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덩 따따따 따쿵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이, 궁다다다 궁따쿵. 네, 여기까지 치셨으면은 바로 다음 장단으로 넘어갈게요. 궁따쿵기, 궁따쿵기 이렇게 해서 궁따쿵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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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따쿵기 이것도 여덟 개. 아, 먼저는 궁따궁기, 궁따궁기를 여덟 번 치시고 일 번 고름은 바로 아홉 번째, 바로 다음 턴에 궁따궁따 궁따궁기, 궁따궁기, 궁따궁기를 번갈아 가면서 네 번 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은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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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기는 세게 내어주는 가락, 그리고 받쳐주는 가락, 궁따 궁기 궁따 궁기 이거는 작게 치시면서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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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기 크게, 그리고 궁따 궁기 궁따 궁기 작게를 반복해가면서 총 네 번을 치시면 됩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네 번 주고받았으면은 이제는 더 다같이 세게 여덟 번을 함께 갑니다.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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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기 여덟 번 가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래서 총 여덟 번 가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끊어보고 자, 보여드릴게요. 자, 그러면 처음에 덩, 따다따, 딱쿵, 궁따궁, 덩, 따따, 궁따쿵 여덟 번, 그리고 딱쿵, 궁따궁 여덟 번, 궁다다다, 궁따쿵 여덟 번, 궁따궁기, 궁따궁기 여덟 번, 궁따궁따, 궁따궁기, 궁따궁기, 궁따궁기를 번갈아 가면서 네 번 치시면 됩니다. 마지막에는 다 같이 궁따궁따, 궁따궁기로 여덟 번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네, 여기까지 총 여덟 번 궁따궁따 궁따궁 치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계속 계속 빨라지면서 가락이 좀 더 현란해지겠죠. 자, 우리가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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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기로 여덟 번을 쳤잖아요. 그러면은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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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따까지 추가해서 여덟 개를 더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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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기 그리고 여덟 개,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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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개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더 배우셔야 될 궁따궁 한 번 넘기는 거, 궁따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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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따궁, 이거 후두룩이라고 하는데 후두룩 후두룩 넘긴다고 해서 후두룩이라고 하는데 후두룩을 이후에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후두룩은 궁따궁 총 열여섯 번을 넘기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까지 하시고 마지막, 마지막은 궁따궁이 아니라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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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따. 그래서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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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따를 총 열여섯 번. 그러니까 궁따궁 열여섯 번, 궁따 궁따 열여섯 번을 하시면 됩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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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렇게 열여섯 개 쳤는데 궁따궁따의 맨 마지막은 궁따궁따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궁따궁 하면서 마지막 따만 빼서 열여섯 번째만 따를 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서 배운 것부터 해서 여기까지 하시면은 이제 휘모리는 끝났어요. 그리고 매즘가락 나머지 남았는데요. 자, 그러면 첫 번째 가락 덩 따다다 하시고 따쿵 따쿵 덩 따따 궁따쿵 여덟 번, 따쿵 궁따쿵 여덟 번, 그리고 소리를 줄이셔서 궁다다다 궁따쿵 여덟 개, 그리고 조금 더 줄이셔서 궁따궁기가 안 되시는 분은 궁따궁으로 하셔도 돼요. 궁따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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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덟 개, 그리고 궁따궁따 궁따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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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갈아 가면서 주고받기 네 가락, 그러니까 하나 크게 치고 하나 작게 치는 거를 하나로 볼게요. 그리고 나서 궁따궁따 궁따궁 궁따궁따 궁따궁 이거를 여덟 개, 그리고 끝에까지 딱 붙여서 궁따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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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따궁따를 총 여덟 개를 칩니다. 그리고 나서 후두룩 궁따궁 궁따궁 궁따궁을 총 열여섯 번 치신 후에, 그리고 마지막 따까지 붙여서 따까지 붙여서 궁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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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열여섯 번 가시고, 네, 마지막에는 궁따궁으로 끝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한번 가볼게요. 천천히 따라오시면서 할 수 있는 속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덩 따따따부터 가볼게요. 시작! 덩 헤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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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그러면은 마무리 가락 배우고 마치도록 할게요. 마무리 가락은 따궁궁 넘겨서 따궁궁 하실 때 따궁궁 치시고 어이, 얼씨구, 좋다, 잘한다 추임새를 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궁궁, 얼씨구, 따궁궁, 좋다, 따궁궁, 그렇지, 따궁궁, 어이 네 번을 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덩궁 따, 덩궁 따 두 번을 치시고 따구궁, 궁, 구궁, 따, 따, 따구궁, 궁, 구궁, 따, 따. 우리 채발림 배웠던 거 응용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따구구, 궁, 궁 했을 때 찌르기 배웠던 거 하시고 찌르기 상태에서 그대로 앞으로 앞에서 쭉 칼로 이렇게 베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시면 됩니다. 따구궁 찌르고 베고 따, 따, 따구궁, 궁, 베고 따, 따. 마지막 그리고 따쿵, 궁, 따, 따, 쿵, 다, 덩 하시면서 마무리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무리 가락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덩, 쿵, 따, 덩, 쿵, 따, 따구궁, 궁, 구궁, 따, 따, 따구궁, 궁, 구궁, 따, 따, 따쿵, 따, 따, 궁, 다, 덩, 덩, 궁, 따 했을 때 덩, 궁, 오른손으로 궁 왔을 때 오른쪽 채가 빠져주는 거 여기서 추가가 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시 한번. 덩, 궁, 따, 덩, 궁, 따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다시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반복해서 많이 하지는 않을게요. 여러분들이 보시고 가락을 숙지해 주시면 되시고요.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으시고! 으시고! 잘한다. 그렇지. 여기까지 우리가 설장구 휘모리 가락을 전부 다 여러분들이 배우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앞에 덩덩 두궁 딱쿵부터 해서 연결하는 부분도 빠질 수가 없겠죠. 그렇다면은 전에 가락 다 합쳐서 한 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휘모리 처음 시작하는 가락부터 해서 여기까지 휘모리 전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하나. 그렇지. 네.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꽃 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인사꽃 시작! 감사합니다.